24일 동경에서 아, 아베 수상과 우리나라 이낙연 총리가 한일 관계를 좀더 좋게 하기 위한 일단 회담을 했습니다. 21분간 회담을 했다고 하네요. 그림 보십시오. 좋습니다. 그림은 아주 완벽합니다. 아, 웃으면서. 그러나, 아베 총리의 눈길을 보면 이게 절대 웃고 있는 얼굴이 아니에요. 우리나라 신문에서는 중국 왕치산 부주석보다도 2분간을 더 만나줬다. 21분간 했다. 그런데, 이 요미어류 신문은 2 1분이 아니고 25분간 했대요. 니깐 슈쇼, 니주 고훈노노 리데이, 리데이데키나 가이탄. 문다이토료가 신쇼가. 문 대통령이 친서를 보내는가 하고 있는데, 그 내용은 지금 글씨가 너무 적어서 제가 다시 확대를 해봤는데도, 이게 이미지 파일에 올라온 거라서 정확하게 보지를 못하겠습니다. 어쨌든 리데이대기나 가이단이라는 뜻은 의례적인 회담이라는 거예요. 결실이 없고 서로가 예의를 갖춰주면서 형식적인... 그런 해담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또, 뭐, 다른 데서는 보면은 이 내용이 어디죠? 문, 이 문장이라고 쓰면 안 되죠? 이거는 문재인 대통령이죠. 문재인 대통령 친서를 끝까지 이 이낙연 총리가 건너줬는데 그 자리에서 바로 열어보지도 않았다는 겁니다. 아베 총리가. 주, 오고 간 얘기가 첫째로 한일관이 이일가안 된다. 이 중요한 시기에. 그리고 가까운 나라끼리 동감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한일, 한미일 관계를 가까이 해야 된다는 걸 동감했다는 겁니다. 북한 핵 문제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동감했다는 겁니다. 좀 잘해보자 동감했다는 겁니다. 다 원칙적인 것이 동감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측에서는 자기들이 한국에 대해서 이렇게, 에 힘들게 한국을 힘들게 할 수밖에 없었던 원천적인 문제에 문제를 부각시키기 위해서 이 원천적인 문제에서부터 시작되가 그 다음 문제의 수출 와이트 리스트에서 제외하는 것 그리고 지소미아 파기에 대해서 불편한 것들은 아예 예의를안한 겁니다 이 일본말로는 고츠라고 그래요 단, 단서 단서 이 수사를 하거나 뭐 문제를 해결할 때 고스 단서를 찍어내야 된다. 이 일본이 요구하는 단서는 징용 문제부터 시작합니다. 사실은 위안부 재단 깬것 자체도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말도 안 된다는 거죠. 양국이 합의해가지고 해놓은 일을 가지고 일방적으로 재단을 없애고 일본 돈 얻을 필요 없다. 우리 다할수 있다. 좋다, 이거야, 그러면. 일본이 좋다는 얘기야, 이거. 제가 하는 얘기예요. 일본 놈 필요 없어 우리가 알아서 다 하겠다, 그러면은, 강제징용 문제는 마찬가지야. 1965년 우리가 전 세계에서 제일 뭘 살던 나라 중에 하나예요. 1인당 GDP가 진짜 65불 정도밖에 안 되는 때였어요. 그런 나라가 지금 세계 경제 11대국이 됐습니다. 11번째가 됐으면, 한일 청구권 협정 내용에 대해서 왈가왈부 해석의 여지가 있다 손치더라도 내 같으면 자존심 문제 때문에 강제징용 이 보상에 대해서는 국내에서 해결해야 돼요. 그리고 일본에게 요구하는 것은 우리는 이 청구권 해석상에 문제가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너희들이 미안하다는 라 얘기를 국가적으로 한번 한국에 대해서 해주면 좋겠다. 이런 정도는 당연히 요구를 해야죠. 근데 판사한 사람이 올라가 가지고, 물론 그 사람 자기 마음대로 법률에 따라 한 건지, 한일 일간의 청구권 협상 1965년 내용을 얼마나 구체적으로 봤는지 몰라도, 저는 학생들 가르치면서 그 내용을 아주 꼼꼼하게 봤습니다. 배경도 이해하고요. 일본이 물었습니다. 돈 물어줄 때에, 우리한테 배상금 보상금 줄 때. 어떻게 줄까? 너들 정부에 줄 일본이 처음 어떻게 줄까 얘기한 자를 일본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개개인 피해자에게 전달하고 싶다. 이 돈을 쪼개서 무상으로 준사억 불을 쪼개 가지고 개개인 피해자에게 보상하고 싶다. 그때 우리 박정희 대통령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국가에 달라 우리가 알아서 하겠다. 그 돈을 받아가 박정희가 자기 복협도였고 돈안쓴게 아니에요. 피해된 사람, 피해를 본 사람들에게는 극소수의 정말 노미널한 명분만 내는 것에 조금씩 지불하고, 어떤 경우에는 지불도 못 받고, 그 돈을 경부고속도로 깔고, 잘살아보세 대한민국을 배고픔에서 건져내고, 대한민국을 지금과 같은 경제대국으로 만드는 기반을 조성하는데 썼어요. 자, 그렇다면은, 강제징용당한 사람들 억울해. 그 사람들한테 돈 줘야 돼, 국가가. 왜냐면 국가가 돈 받아온 걸 그들, 그들에게 일일이 안 나눠주고, 국가 발전에 인프라를 구축하는데 쓰기 때문에 그 사람들한테 돈 줘야 돼. 누가? 일본이 아니고, 우리가? 일본은 분명히 총 배상액도 합의를 했고, 물론 14년에 걸친 거지만. 그리고 일본 자체가 처음부터 한국 정부에게 돈준게 아니라, 이게 일본 사람 성격이에요. 일일이 쪼개가지고 개개인에게 주겠다고 얘기했는데, 한국 대통령이, 박 대통령이 그러지 말고 나에게 국가로 줘라. 내가 알아서 처리하겠다. 그럼 우리가 알아서 처리해야지. 배달 사고가 생긴 것도 아니고, 한국에서 정식으로 그 돈을 받아왔고, 받아온 거는 국가 발전을 위해 썼단 말입니다. 그러면 피해자한테 보상하는 방법이 있어야 돼요. 그 보상하는 방법을 지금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게 됐으니까, 정부가 그들에게 보상해야죠. 왜 일본에게 손을 내밀냐고. 거지예요? 밖에 가가는 계속 큰 소리 치면서, 잘 사는 나라라고, 다른 나라가가 예의도 없이 민폐까지 끼치면서, 정말 경제는 11위 대국인지 몰라도 예의나 공공도덕은 한 50위 이상 넘는 행동을 해대면서 국제 외교가 뭔지도 몰라. 지금 아베가 한 얘기 딱한 마디뿐이야. 뭐딴 얘기 필요 없어요. 정리하면 은 국제 관계에서 맺은 협상을 일방적으로 깨는 거는 나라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한국을 더 이상 진영. 징용자, 강제징용자에 대한 배상 판결을 어떤 판사가 땅땅 누르니까 그 순간, 일본이 우리보고 하는 얘기가 뭡니까? 뭐, 수준이 낮은 국가, 뭐, 변망등한 국가도 아니고, 그냥 국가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사람에게 가장 큰 모욕이 뭡니까? 넌 인간도 아니야, 예요. 그보다 더큰 모욕이 어디있습니까똑같은 국가에 대한 가장 큰 모독이 뭡니까? 국가가 아니다. 요 우리는 국가 취급 안 하겠다는 거예요, 일본이. 아무 근거 없이 그 얘기예요? 내가 이쯤 얘기하면 토착 외구 내지 일배라고 얘기하겠죠? 이런 말을 하는 나를 토착 외구로 하면 무식의극치입니다 토착 외구가 뭔지도 모르면서. 그런 말 하는 사람은 토착 무슨 북조선이에요? 어? 토착 김정일이야? 토착 김정은이고? 토착 주체의 사상이야. 나는 국익을 지금 얘기하고 있어. 국익. 그러니까 이 문제는 우리가 해결해야 되는 거야. 이 공산주의라는 특징, 사회주의라는 특징이 뭐 하는지 알아요? 이 국가가 자꾸 국민에게 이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나는 지금 대한민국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포퓰리즘, 공산주의, 사회주의 뭔지 알아요? 똑같이 먹고 똑같이 살하는 겁니다. 누가 주느냐? 국가가 주는 거예요. 공산. 공동할 때 공짜예요. 생산. 공동으로 생산해가 똑같이 나누자는 거예요. 그게 공산주의입니다. 우리는 아닙니다. 자유시장 경제야. 노력 끝 해가 자기 자본을 가지고 그 자본이 돈일 수도 있고 능력일 수도 있고 기술일 수도 있고 자기 자본을 투자해가지고 경제 활동을 하는 게 자유시장 경제야. 근데 국민들을 지금 계속 공산주의, 기획 경제, 기획 경제라는 건쌀 포대를 대통령이 자, 끌어 안고, 국민들한테 한 바가지씩 주는 게 기회 경제야. 김정은이가 지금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하다가 안 되니까, 너 장마당이라도 해가지고, 집에 뒷뜰에 풀이라도 뜯어먹고 살아라. 근데, 그 장마당이 지금 북한에, 소위 말하면, 시장 경제의 기초가 되고 있습니다. 해보니까 사람들이, 단순하게 뒷뜰에 뒷덜에다가 채소 갖고, 아가지고 갖고, 파 심고, 토마토 심어가지고, 좌판 드러내는 것보다 물물교환까지 되고, 아 이게 좀 장사가 되니까 더그돈 벌어가지고 중국가가 보따리 장사하는까지 신경쓰고, 그러다 보면 돈에 대한 관심이 생겨. 오, 돈? 북한에서는 돈 은행에 안 갖다 놓습니다. 은행에 여어놓으면 그돈 찾을 때 은행에 여어놓은 돈두배 이상 돈을 줘야 그 돈을 줍니다. 전부 집에 숨기는 거예요. 그런 거 지금 따라가라는 거예요. 그, 왜? 우리가 갚아야 될, 우리가 배상자, 이, 어, 피해자에게 배상해줘야 될 걸. 일본에 돈을 청구를 하니까, 일본이 기가 차는 겁니다. 국가가 아니라고 했지만, 마음속으로는 국민들에게도 얘기했을 거예요. 대통령에게도 얘기했을 거예 야, 너가 거지냐? 그 얘기했을 겁니다. 거지냐, 너가? 이 문제, 한일 관계의 관계를 제대로 풀고 싶으면, 그리고 또 있습니다. 이낙연 총리가 일본통이고, 동경특파원도 했고, 인물도 사람이 그렇고, 성격도 아주 서글서글하고, 융통성 있고, 아주 정말 일본 총리를 만나가 얘기를 잘할수 있는 스타일이지만, 이낙연 총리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아베로 볼 때는, 전 세계에서, 170국 이상이, 170국 이상과, 기, 관들이 와가, 국제기관들이 와서, 기구들이 와서, 일본 천황 일본 왕의, 저기식의, 소위 말하는 존경을 표하러 왔는데, 예의를 갖추러 왔는데, 존경까지 이라는 용어를 쓰기 싫다면, 예의를 갖추러 왔는데, 엎어지마 코절 때, 지리적으로 가장 가까운 한국 대통령이 지는 안 오고 총리를 시키면서 종이짝 하나, a 4용지 하나에 써가지고 친설서가, 써가. 나너 만나고 싶으니까 시간되면 만나자. 보겠어요? 이 인간이 나를 가지고 놀아? 내가 니네 밑에 있는 줄 알아? 지금 문제 해결의 원칙이 뭔지 몰라? 누가 잘못해가 이 꼴난지 모르냐? 내가 지금 앉아가지고 수출 얘기할 때냐? 지소미아 얘기할 때냐? 그 파괴하고 한번 끌고 가봐. 11월 23일이 진짜 완전히 최종적으로 결정되는 건데 미국이 너를 가만 안 놔둘 거야. 어? 그리고 북한 핵 문제에 대해서 네가 해결하려고 나선 게 있어. 인간 것 짜는 거 이래 속으로 생각하는 거예. 네가 거지냐? 그러니까 와가지고 맨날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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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안부 문제일까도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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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백억원 주의 그거 가지고 싫다 하고 마음대로 우리한테 상의도 안 하고 재단도 없애고 돈 이거 하면 데 대돌려 준다 캐서 고 강제징용은 뭐 판사 한 사람 앉아 놓고 판사가 법에 따라 했는지 문정권의 지시에 따라 했는지 일본한테 돈 돌라 하세요. 이런 문제는요. 법에 따른 판결을 내리는 게 아니라 정치적인 판결을 내려야 되는 이슈입니다. 나라가 성숙하면 성숙한 만큼 외교의 수준도 달라져야 돼. 정말 문제 풀고 싶으면 문 대통령이 맨발로 일본 저, 일왕 저기식에 가는 게 싫었다면 지금이라도 맨발로 달려갔어. 해결하자. 그리고 맨발로 달려가기 전에 강제징용 문제에 대해서는 입장을 확실 해야 됩니다. 우리 국내에서 보상한다. 단, 일, 단일 한일 청구권 문제에 대해서는 해석의 이 여지가 한국에서는 아직도 다르게 해석하고 있는 쪽이 있으니까, 일본이 이걸 해명하는 차원에라도한번 왔어. 미안하다 말해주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문제를 풀어가야 답이 나오는 거지. 코빼기도 안 내밀고 일왕적이시게 다시 말하면 우리 아버지 제삿날에 어? 혹은 아버지 제삿날에 생신날에 60 어? 회감날에 동네 사람 다 불렀는데 지는 안 오고 옆집에 앉아 있으면서 딴짓하고 있으면서 가가지고 지 동생 보고 부탁해서 야 축하한다 캐라. 어떻게 느꼈겠냐고요. 그 잔치를 하는 사람으로는 뭐야 너는 다음부터네가날치체 초청해 봐 내가 갈것같아 개심죄만 내가 더 키운다 그랬지 않습니까? 뭐 아직도 이 이걸 가지고 해결 방법으로 원 플러스 원 일본하고 한국이 같이 돈을 모금을 해가 해결하자 택도 없습니다 원 플러스 원원 플러스 원 플러스 알파 택도 없어요. 그냥 이 문제는 돈에 관한 한 우리가 자체 내서 에 해결해주고. 일본과 함께 만나 일본을 서울에 초청해서 한일 청구권 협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서 이런 배경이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일본이 우리 를 한국을 그 시대적 배경에 의해 탄압한 데 대해서는 깊이 사과한다. 그리고 그들의 고통에 대해서도 우리는 이해한다. 이 정도 얘기를 하고 문제를 끝내야 돼요. 그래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겁니다. 내가 대통령이라도 그렇게 하겠다. 대통령이 아니니까 그렇게 못하는 거지. 그럼 대통령 아니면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요 국민은 얘기할 자격이 있습니다 대통령은 국민이 뽑아준 거니까 대통령님 정신 좀 차리세요 아직도 주사파에 휘둘려가지고 있을 게 아니라 주사파에 휘둘려가지고 김정은이가 삶은 소대가리로 웃을 거다 하늘 쳐다보고 입이 찢어지도록 웃을 거다 하는데도 말 한마디 못하는 바보 같은 짓 하지 말고 우리한테 힘이 되는 일본이나 미국이나 꽉 잡을 생각해요. 대통령 혼자 망하는 건게한 척만. 대한민국 전체가 망하면 어떻게 되는 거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공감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누를 때 부탁을 드릴 때는 좀더 공손하게 여성스럽게 해야 된대 제가 공감하시면 좋아요. 아, 뭐야 저저 저 진짜. 일본 직접 안 찾아간 문 대통령처럼 좀 금방 진거 아니야? 오해하시지 마십시오. 죄송합니다. 제 톤이 그래서 좀더 여성스럽게 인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며 끝까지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10월 25일 광화문에서 오후 3시부터 이 문정권의 주사파, 척결, 그리고 공수처 반대, 국민 대 집회가 있습니다. 3시부터 밤을 셉니다 그는 밤 늦게는 기독교식 기도하고 한데, 그게 참여하실 분은 아주 옷을 잘 챙겨 오셔야 되고, 본회의는 3시에서 저녁 10시까지입니다. 그래도 옷을 여유있게 입고 오셔야 될것 같습니다. 꼭 참여해 주십시오. 그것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